낙동정맥에서 동북쪽으로 약간 비켜나고 경주의 서남쪽에 자리 잡은, 그리고 김유신 장군이 무술을 연마해서 돌을 잘랐다는 전설이 있는 단석산을 다녀온 영상입니다.
음, 일반 국도 이십 번에서 좌측으로 이 해겸도의 마을 쪽으로 출발합니다. 우중골을 출발하고 있어요. 우중골을 통과하고 있는 중인데 저 멀리 우리가 올라갈 길이 보이네. 반은 거의 관광비. 열한 시 칠 분 우중골에서 바라본 단석산 전경을 한번 보죠. 사찰 앞에 왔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산행이 시작되고 여기까지 차가 올라오는구먼. 오덕선원이었었어요. 지금 본 데가.
단석산은 서라벌에서 가장 깊은 산으로 김유신 장군이 수도한 곳이라고 써있네요.
신선사 일 킬로미터 지점에는 표시가 있는데 오니까 여기서 이제 세면도로가 갈라지면서 우측으로 찐 등산로가 나오네요. 해발 삼백육십, 열한 시 이십팔 분. 바로 임도에서 갈라지면서부터 이제 본격적인 등산로가 나오네요. 갈림길에서 지금 좌측으로 산행합니다.
좌측으로 말해.
사백육십오 미터 지금 소남밭 지나고 있어요. 능선에 도착했어요. 계곡에서 벗어나서. 열한 시 오십일 분 다음 능선에 도착했는데 여기서부터 능선길로 따라 올라오는.
이 석굴바위에는 전설이 하나 있습니다. 옛날 절 아래에 살던 한 젊은이가 이곳에 올라와 보니까 노인들이 바둑을 두고 있었더래요. 이들이 들은 바둑을 구경하고 집에 돌아와 보니 아내는 이미 백발 노파가 되었더랍니다. 오십 년이 지났더라나요? 그 뒤에 이 바위를 신선이 바둑을 둔 곳이라고 불러 이름도 신선사라고 했답니다. 마애불상군과 신선사로 들어가는 문 앞에 왔습니다. 이 마애불상군이 새겨져 있는 바위 사이를 넘어서면은 신선사가 나옵니다. 디귿자형의 거대한 암벽이 높이 솟아 석실을 이루고 있는 이곳은 인공지붕을 덮어 석굴법당을 만든 신라 최초의 석굴 사원이랍니다. 이 거대한 암벽 벽면에 새겨진 본존불은 미륵장육상이고 안쪽 바위에는 여래상과 미륵보살 반가사유상이 있고 밑에는 공양상 이구 등 불, 보살 십구가 새겨져 있답니다.
조각품이 한 열 개 정도 있다고 합니다.
자, 이제 신선사로 넘어가는데 이 신선사는 대한불교 법화종에 소속된 사찰입니다. 칠 세기경에 활동하던 자장의 제자 잠주가 창건했으며 김유신이 이 절에서 삼국통일을 위해서 기도했다고 합니다. 김유신은 한 노인으로부터 신검을 받아 이 바위굴에서 수련한 다음에 나중에 삼국통일을 하게 된다는 설화가 있답니다.
우리가 올라온 계곡을 되돌아보는 거예요. 열두 시 오 분 갈림길 능선, 능선인데 이미 지났어요, 꽃이. 여기 쉴 곳이 있고 그래서 소남인데.
능선 앞에 나타난 커다란 바위 하나가 있어요. 안부에 도착하니까 앞에 전망대 바위가 하나 있어서 거기 한번 올라가 보죠. 자, 전망대 바위 올라갑니다.
글쎄, 좀 어서 어서
전망대로 들어 올라오고 있고, 전망대 바위 위입니다. 지금 이 나무들이 잡목이 아니라 나보다 키가 더 큰 진달래. 열두 시 삼십오 분 육백구십 능선이 왔는데 다음에 또 왼쪽으로 조그만한 전망대 바위가 하나 있네. 정상 가까이 올라오는 것 같은데 능선인데 여기서 또 억새 풀밭이 나타나기 시작하면 헬기장을 지금 통과하고 있는 느린 걸음으로 단석산 정상에 올라왔어요. 지금 시간 열두 시 오십사 분 팔백십오 미터 나왔네 있는.
자, 니 한번 찍어.
단석산 정상에 올라왔습니다.
그래.
해발 팔백이십.
안 크더라고. 예.
예, 반갑습니다. 김홍식입니다. 아, 오늘은 그 김유신 장군이 어, 수련을 했다는 단석산, 건천이면서 경주하고 경계에 있는 경주 국립공원 안에 있는 단석산에 왔습니다.
동남쪽으로 내남면과 동쪽으로 금오산이 보이네요.
이백 도 방향으로 놀이터 같은 유원지인가 저가 있는데, 우리 단석산 정상 지금 출발해서 하산 시작합니다.
저기 전망대가 있는 게?
하산길에는 참나무하고.
그래서 그래야지 좀.
어디 갔어?
참 여기만 그러네, 여기만.
굴러가네요. 왜 저 속에도 많어?
아, 그래. 그러니까 몇, 걔도 안 차노.
백오십 능선 하산길 앞에 있는 큰 바위예요. 바위 위에서 뒤돌아본 그 하산길이고 저쪽은 정상이에요.
이거 하산했던 봉우리고, 여기는 전망대 바위라고 하나? 저 내가 정상. 그 바위에서 북쪽으로 한번 봅니다. 전망대 바위에서 북쪽으로 한번 보는 겁니다. 다른 쪽은 우리가 내려갈 능선? 육백오 능선에 오니까 이런 바위가 있는데 위에 사람이 올라가 앉을 수 있네. 두 시 십사 분 우리가 가는 평탄한 능선길이 솔밭이에요. 분 오백구십 능선에 왔는데 여기서 갈림길에서 우측으로 갑니다. 길 우측으로 있는 조그만한 바위 앞에 마을이 보입니다. 하산길 우측으로는 바위 절벽들이 몇 군데 있네. 앞에 내려갈 능선길인데 경주 시가지하고 뒤로 남산이 보이고,
북쪽으로 건천읍이 조금 보이고 그 우측에는 선도산, 그 산 앞에는 학교 건물 같은 게 하나 보이네요.
두 번째 전망대 바위에서 왼쪽 능선에 있는 바위들이 내 무슨 저수지더라? 저수지가 보이네요. 여기는 그 전망대 바위에서 바른 쪽으로 보이는
방내 저수지.
좌측 바위 다시 한번 봅니다. 그 능선 봉우리도 따라 올라가 볼까요? 전망대 바위에서부터 경사가 좀 심하네. 또 여기 마을 가까이 와서 전망대 바위가 또 하나 있네요. 어, 아주 밑둥아리는 아주 좁은데 위에는 아주 어, 이거 뭐 야구 글러브 같기도 하고, 하산길이 계속 그렇게 경사가 심하네. 아마 사십오 도 내지 오, 육십. 천주암에 들어갑니다. 해발 백육십오 미터에 있는 천주암 대웅전 앞에 내려와 있어요. 대웅전과 그 내려온 길 옆에 있는 종각, 천주암 뒤편에 있는 그 바위들이고, 흰색 라일락꽃이 피어 있어요. 난주.
형님이 따라갖고 줬어. 뭐를?
낙화. 도로가에 있는 단석산 금성사라는 금선사 대웅전에 들어왔습니다. 배꽃이 한참 피었구만. 단석산 밑으로도 앞으로 고속철도가 지나갈 것 같네. 방내 주차장에 왔습니다.